그때 땅콩 두 개씩 넣었던 거 보니까 지금 스무 개쯤 달렸어.
해보자. 이거 따로 뽑자.
안녕하세요. 가만가만 풀떼기입니다. 아, 이제 여름도 가는 것 같아요. 아침 공기가 선선합니다. 강원도에 나무밭에 그때 땅콩 심어놓은 거 도둑 맞았는지 잘 열렸는지 한번 수확해 볼까 해요.
개발하는 경우가 있나요?
땅콩이 이렇게 엄청 자랐어요. 하나만 좀 수확해 볼게요.
그 사람이 봐야지 이게
와!
있어요?
어, 신기해! 어, 있어, 있어, 있어.
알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오늘 배우
와, <laughs> 되게 웃기다.
이분입니다.
땅콩 있어요.
꽤 큰데요?
응.
그거 말려서 바싹 말려서 써야 되는데요.
그래도 한번 까, 까봐요.
해서. 신기하네.
엄청 크다.
오, 이 정도면
네, 맞죠. 아,
한 달 안으로 구월달에 피네.
우와, 땅콩 진짜 크다. 깜짝 놀랬네.
안에를, 안에를 봐야 되겠네.
안에도, 속 안에도 있죠? 이거 국산 땅콩이라고 해가지고 씨 놔둔 건데.
이 드라마의 그 인상 속에
안에도 꽤 커요. 근데 콩처럼 있어요. 콩처럼.
그러면 좀, 좀 더 놔둬야 되겠다. 그죠? 와, 많이 달렸다. 와, 많이 달렸다. 좀 덜, 요렇게 작은 애도 있고, 큰 애도 있고. 와, 다른 건 다 놔뒀다가 가을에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연글면. 다행히 두더지가 안 파먹었네요. 여기도 있다.
그냥 설익은 콩이에요, 지금은.
그죠? 이거 이제 연글어야 되나봐요.
오, 콩.
엄청 커요.
땅콩 큰데 완전히.
예. 하나, 일단은 놔두고 가을에 다시 와야 될 것 같아. 와, 그래도 한 줄,
어, 근데 익기만 하면 되는 거야, 자랐으니까.
한 줄, 두 줄, 두 줄이니까 엄청,
한 달 정도 익으면은 될 것 같은데.
네, 그럴 것 같아요. 우와, 아직 꽃 피는 애도 아직 꽃 폈어. 아직 꽃도 안 졌어요. 이렇게.
우와, 귀엽다. 따야 되겠다. 그냥 땅콩 깠더니 오, 잘 연그렇습니다.
들었었던 이 감독의 첫 데뷔작이었었던 그 단편영화 아이들이라는 작품에서 나오기도 했었고 네. 사실 많은 또 독립영화계의 뭐 팬분들이 인상.
한 달 있다가 다시 수확하러 와야 되겠어요. 이제 매미 소리가 우렁차게 들립니다. 아, 강-, 확실히 낮 때, 낮 시간대 되면은 덥기는 하네요. 다음에 가을에 다시 땅콩 수확하러 와야겠어요. 감사합니다. 끝까지 건강하세요.